Sweet Again. 아침잠을 깨워주는 카라멜 마끼아또, 스트레스여 안녕, 초콜릿 무스 케이크. 하지만 달콤한 맛 뒤에 찾아오는 건강 걱정 때문에 애써 뿌리쳐온 설탕의 유혹. 입에 달면 몸에 쓰다? 입에 달면 몸에도 좋다. 달콤함을 돌려줄 건강한 설탕, 백설 자일로스 설탕. 세계 최초 코코넛 추출 기술로 만든 씨제이 제일제당의 혁신적인 프리미엄 설탕, 바로 백설 자일로스 설탕입니다. 설탕으로 돌아가자. 다시 달콤해지자. Sweet Again. Sweet History. 우리 국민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사업을 최우선으로 실행한다는 사업 보국 신념으로 씨제이 제일제당은 천구백오십삼 년 국내 최초로 설탕을 생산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인류의 건강한 생활을 생각하는 기업 씨제이 제일제당은 변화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몸에 흡수가 덜 되는 건강한 설탕, 백설 자일로스 설탕을 개발했습니다. 씨제이 제일제당만의 놀랄만한 딴 생각으로 태어난 혁신적인 설탕, 건강한 설탕, 백설 자일로스 설탕. Sweet Secret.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 자연이 살아 숨쉬는 필리핀 민다나오 섬 남단의 다바오시. 그곳에 누구도 발견하지 못한 달콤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씨제이 제일제당이 세계 최초로 추출에 성공한 코코넛 자일로스. 코코넛 자일로스는 설탕 분해 효소인 수크라아제의 활동을 방해하여 설탕의 체내 흡수를 줄여주는 혁신적인 물질입니다. 설탕 맛은 그대로, 건강은 지켜주면서 기존의 설탕보다 훨씬 고와진 입자로 요리에 깊숙이 빠르게 스며들어 음식의 풍미와 윤기를 더해주는 백설 자일로스 설탕. 코코넛 자일로스가 들어있는 백설 자일로스 설탕은 나무를 베지 않고 코코넛 열매만을 활용해 사람뿐 아니라 지구의 건강까지 지켜주는 친환경 제품입니다. 또한 씨제이 제일제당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자일로스 추출 기술은 생산비 절감을 통해 프리미엄 설탕의 소비자 보급과 수출 경쟁력 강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Sweet Life. 부드럽고 로맨틱한 시폰 케이크. 느긋한 오후에 커피 한 잔. 아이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홈베이킹. 우리 생활 곳곳에서 인생의 달콤함을 더해주는 설탕. 설탕이 달라지면 생활이 달라집니다. 설탕 맛 그대로의 달콤함. 하지만 더 건강한 설탕. 백설 자일로스 설탕. 이제 씨제이 제일제당과 함께 더욱더 달콤한 생활을 즐기세요. Sweet Promise. 건강한 설탕에 대한 씨제이 제일제당의 연구개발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씨제이 제일제당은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고기능성 설탕 타가토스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일로스, 타가토스, 사이코스로 이어지는 프리미엄 건강 설탕군은 달콤한 맛과 다양한 기능으로 더 건강한 생활을 지켜드릴 것입니다. 씨제이 제일제당은 당신의 달콤한 인생을 약속합니다. 다시 달콤해지자. Sweet again.